자, 문제에서 지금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이라고 주어졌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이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이항, 이항을 해주시게 되면 이 값은 이 an 플러스 일은 an 더하기 an 플러스 이다. 자, 그러면 an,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이예요. 그러면 이 중앙에 두 배를 했더니 얘네 둘이 합이 나왔다? 이 말은 얘가 등차 수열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째 항이 일이고, 잠깐 여기를 지워보면 첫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 항은 삼이니까 공차는 몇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가 되는 거죠, 공차는. 그러면 an 일반항을 한번 구해볼 거예요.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디. 그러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봤더니 분모에도 조금 짝수의 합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풀어봐야겠네요. 자, 얘는 암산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일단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우리는 시그마 K 값을 아는데 지금 짝수 이케이 값을 구해야 돼요. 그럼 얘는 이 시그마 K니까 이 곱하기 시그마 K 공식이 뭐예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약분해서 n제곱 플러스 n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분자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분자도 확인해 보려고 봤더니 an, 자, 칸이 없어서 여기다 써볼게요. an 이엔 마이너스 일이고요. an 플러스 일, 여기 n 대신에 n 플러스 일을 넣어주게 되면 이엔 플러스 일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결국에 지금 구하려고 하는 식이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n분의 얘네 둘이 곱하는 거니까 사엔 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이 차, 이 차로 똑같기 때문에 계수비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분의 사니까 사가 돼서 정답은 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